자, 녹화 시작. 오늘 좀 방송 일찍 하려고 했는데 오늘 조금 사정이 생겨서 조금 늦었고. 프라임팩이 구십 이상 콤? 어제 우리 라곰님 거 제가 카드깡 해드리다가 이 콤 시즌은 좀 뒀다가 나중에 까자, 내일 까자, 신규 콤 시즌이 나오면 까자라고 얘기했는데 조졌어요. 구, 십팔, 그러니까 십팔 시즌 사월 콤에서는 오버롤 구십오 이상이 세 명밖에 없어요. 사월에 야구를 다 개똥같이 했나? 좀 잘 좀 하지 그랬어. 아이, 조져놨네. 뭐 그래도 또 다른 카드들도 뭐 몇 개 가져오셨는데, 뭐야, 구십오 팩들은 뭐예요 이거? 이건 또 뭐야 이것도. 아우, 현질 좀 그만하세요 이거. 이거 현질 프라임팩 프라임팩 두 개 사셨구나 이거. 뭐 사신 거지? 아, 서프라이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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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사셨구나. 서프라이즈 썩 이거 원래 저거 별로 효율이 좋지 않은데 저거 썩프라이즈인데 썩 썩프라이즈. 아, 강화하시느라고 급하게 사셨구나. 오케이. 일단 뭐 맛배기로 이런 거 일단 까드리고, 우리 프로 계산러 우리 창민이가 계산 좀 해주고, 뭐 구창모 나쁘지 않았고. 자, 이제부터 계산하면 된다 창민아. 네, 루모님 들어가세요. 아까 이렇게 좀 그렇게 한 거 미안해요. 오케이. 자, 맛배기로 팔십육 팩, 여기도 그냥 맛배기 이런 거, 이런 거 가리개 아니 필요 없고. 가리개 어떻게 하십니까 이거 루모님? 콤시즌 가리개 합니까? 남자는 노가리개. 오케이. 노빠꾸로 들어갑니다. 가자. 어차피 이거, 이거 어차피 제가 까면 무조건 S등급 나와요. 그죠? 그죠? 무조건 S등급 나오는 거예요 제가 까면. 좋았다. 어우, 순간 쫄았다. S등급 안 나오는 줄 알고 <laughs> 쫄았다. 자, 스웨팩 두 장 까주고 오천만 원 계산해 주시고. 흐름이 별로 좋지가 않아.
이런 거 빨리빨리 이런 거 딱딱 까줘야 돼. 어, 괜찮게 잘 나왔어. 그럼 여기서 special pack? 아, 이천만 원, 이천, 이천백만 원 계산해 주시고, 자, 타월팩. 어, 뭐야. 타월팩 팔십, 이거 타월팩에서 구십오 나왔다.
영길다님님 thank you.
뭐야, 김기태? 구천육백만 원 계산해 주시고. 자, 콤시즌 오늘 하이라이트로 갑니다. 아, 나쁘지 않았어요. 최영필 나와주면서, 월구종 정민철 나와주면서, 오케이. 삼억 칠천백만 원, 삼억 칠천이백만 원 계산해 주시고, 삼억 칠천이백만 원 나쁘지 않았어. 자, 이런 거 그냥 재물이라고 생각해. 재물이라고 생각해. 박찬호 나온다. 아, 나쁘지 않았어. 다행이야. 그래도 나쁘지 않았어. 이억 팔천삼백만 원. 이억 팔천삼백만 원 계산해 주시고. 이거 다 콤 나오는 거네. 배포, 구골. 오케이, 구골 먼저 가자. 뭐야 이거. 나쁘지 않아. 하자. 그렇지. 천만 원 딱 먹어줬을 때 여기서 레전드 한 장 먹고 가는 거야. 오늘의 이벤트는 콤 시즌이니까. 죄송합니다. 이거 special pack이죠? 이 special pack이에요. Special pack인데 이거 <coughs> 아, 어, 마스터팩 까야 되는데 마스터팩 어디 갔지? 마스터팩 넷마블이, 돈마블이 갖고 갔다. 마스터팩 어디 갔지? 망. 응, 망. 아니야, 둘 중 하나 선택 아니야, 그거. 이거, 오케이, 왔다. 갑니다. 팔십팔 팩부터. 자, 여기서 신규 콤 시즌 두 장 먹고 가자.
응, 안 돼? 왜 기다린 거야, 이거? 왜 기다린 거야? 구천구백만 원. 어제까지 그랬어. 왜? 왜 그런 거야, 왜?
지티민개님 땡코.
자, 구골 껴있는 거. 구골 껴있는 거. 이런 거는 뭐 그냥 솔직히 귀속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고, 하... 그래도 다행인 건 십칠 구골이 좀 있는 게 다행이고, 오억 사천육백만 원이면 이거는 그렇게 상타 아니야, 이거. 이거는 평타, 평타라고 치기도 좀 애매하다, 이거. 가자. 어, 이거 좀 오억 사천칠백만 원, 오억 사천칠백만 원. 자, 구골 한 장 더 까주고. 그냥 구골팩이네, 구골팩. 일억 이천백만 원 계산해 주시고. 타올로 가자. 이대호 타올 먹어주고, 이대호 타올 먹으면서 유한준 이런 거 한두 장 나와주면 개꿀. 어! 아, 아, 김재환 보고 깜짝 놀랐네.
스페이조타국님 땡코.
아, 이거 좀 핫하야. 이거 좀 별로 좋지 않아, 상황이. 사억 구천오백만 원 계산해 주시고. 망했어, 이거. 잠깐만. 이대호 같은 거 하나 나와줘야 돼, 지금 여기서. 어? 타월 이대호 이런 거 나와야 된다고. 왜 기다린 거야, 이거. 미치겠네, 이거. 왜 이렇게 안 뜨냐? 아니에요, 안 싫어요, 라곰님. 구천구백만 원 계산해 주시고요. 저거 일억으로 계산해 주세요, 방금 거. 야, 이거 배포에서 진짜, 배포에서 귀속, 귀속 말고 진짜 비싸고 좋은 애들 떠야 된다, 이제. 아, 구십오 콤인데 왜 이렇게 이런 애들이 나오냐? 미치겠네. 아, 어, 그래도 평타 정도는 친 것 같은데, 이게 잘 팔리는 애들이면 다행이고요. 육억 천만 원 계산해 주시고, 육억 천만 원. 아, 이런데 배포 이런 거 좀 좋은 거 좀 하나 주라. 배포로. 아, 진짜 조전았네, 진짜. 하... 자, 여기서 진짜 비싼 애들 먹어줘야 돼.
미치. 아, 그래도, 오케이. 사월콤 소사 나왔습니다. 사월콤 소사 한 장 건졌고요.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았고. 오케이. 육억 천만 원 계산해 주시고. 오케이. 그래. 한 장씩 나와줘야 된다. 오케이. 이대호. 오케이. 오케이. 이대호, 최형우. 오케이. 나쁘지 않았어.
부산 브이쓰리님 땡쿠.
가자. 육억 칠천육백만 원. 자, 좀 더 나오자. 좀, 좀 더, 좀 더. 아, 그래도 최형우가 살렸다, 이거. 오억 천오백만 원. 잘 계산하고 있지, 창민아? 자, 여기서 이제 이대호, 소사, 소사, 이대호, 유한준 이렇게 나와. 응, 희망사. 아, 그래도 소사 하나 또 건졌다. 이 가지고 계시면 돈 좀 될 거예요, 이거. 아, 근데 진짜 더럽게 안 뜬다. 오억 팔천만 원 계산해 주시고. 잠깐만. 이게 소사가, 소사가 다른 콤도 있단 말이야. 스탯 차이가 압도적이진 않네. 근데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이거? 사람들은 이걸 더 많이 쓰겠는데? 이거, 이거 매물. 아, 맞다. 마일리지 이거 까야 되지. 자, 하이라이트. 여러분. 어? 왜 십육만 원 남았어요, 이거? 육콤을 먹긴 했는데, 라곰님 이거. 아, 근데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구십사에서 백? 아, 이거 까라고? 여러분, 여러분, 가리개? 오케이. 지만신이시여. 여러분, 인생은 도박이라는 걸. 아, 네. 현진사랑님 안녕하세요. 인생은 도박입니다. 이런 거 웬만하면 하-, 하시는 거 아닌데, 우리 라곰님께서 저 컨텐츠 하라고 이거 주신 거거든요. 십육만 오천 마일리지. 어, 현진사랑님 안녕하세요. 갑자기 제, 제사 얘기를 하시면 제가.
이거 어제 폭죽값? 오케이.
지우현진 사랑님 땡.
아무튼 라, 라곰님 좋은 컨텐츠 감사드리고요. 요거는 가리개로 가겠습니다. 메인 이벤트. 과연 레전드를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지만신이시여. 어, 이것도 계산해.
위자그님 땡쿠.
가자! 자, 레전드 하나 주세요. 일단 반짝여야 된다. 안 반짝! 이거 봐, 여러분, 도박은, <laughs> 도박은 몸에 해로워요. 이런 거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죄송합니다. 배포면 얘기가 달라진다고? 아, 응, 스엔데? 구십사네? 엔씨? 아, 아.
파란하늘 공공님 땡쿠.
와, 십육만 마일리지인데 사천육백만 원짜리 준다. 와, 쓰레기 진짜. 여러분, 이거 하지 마세요. 마일리지로는 그냥 직관권 사세요. 직관권. 직관권이나 아니면 뭐 S급 장비 제작서 이런 거 사세요. 진짜. 와, 이 개 쓰레기 진짜 이거. 와, 라곰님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고의는 아니지만 오십삼억 칠천구백만 원 떴다고? 와, 라곰님 진짜 너무 미안해요. 이거 진짜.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콤 시즌 애들 있잖아요. 요거는 묵힐 수, 묵힐 건지 안 묵힐 건지 빠르게 판단하셔가지고, 아니면 수수료 면제니까 지금 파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판단 잘 하셔가지고 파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이거 배영수 하한가 내가 올려드릴까? 아니야, 하한으로 왜 올려? 하한으로 올리지 마세요. 챙길 만큼 챙기세요, 라곰님. 이거, 이거 배영수 하한에 올릴게요, 이거 좀. 어, 하한으로 올리시는 거 아니에요, 라곰님. 어, 상한에 올리면 팔려요, 그런 거. 오케이. 이거 하한에 올리면 일 등이고. 아무튼 요거 좋은 컨텐츠 오늘 또 맡겨주셔서 감사해요. 어, 라곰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미치겠다, 이거. 이거 구골 이거 매물 안 빠져서 이거 어떡하니, 이거. 참. 오케이. 그 다음에 라곰님 또 뭐 해달라 그랬는데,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해드리겠고, 뭐 타순이랑 뭐 이런 거 좀 봐달라고 하셔서 어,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브이꼬부기 브이님 땡쿠.
꼬부기 안녕.